오늘 세계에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독창적인 열대 식물원 TOP 십, 십이 몬트리올 바이오돔 열대 온실, 한겨울에도 열대 식물을 볼 수 있는 첨단 온실 시스템, 다양한 기후대를 재현한 생태 체험. 구 위 호아낭 tropical 가든, 다낭 근교, 전통 베트남 건축과 열대 자연이 어우러짐 수련 연못, 허브 가든, 대나무 숲 등. 팔 위 코스타리카 라 파스 폭포 가든, 열대 우림과 폭포가 어우러진 생태형 식물원, 나비, 개구리, 새 등 살아있는 동물과의 공존 체험. 칠 위 발리 보타닉 가든, 브라탄 사원 인근 고산지대의 열대 고원 식물원, 야생 난초, 약용 식물, 향신료 식물 등 다양한 테마존. 육 위 아틀란티스 더 팜 로스트 챔버 가든, 신화 속 아틀란티스 테마의 미래형 실내 식물원, 수생식물과 아쿠아리움이 어우러진 환상적인 공간. 오 위 페라데니아 식물원, 천팔백 년대 왕립 식물원에서 시작, 사천 종 이상 보유, 거대 대나무, 나무 터널 등 시그니처 포인트. 사 위 레알 자르딘 보타니쿠, 유네스코 지정 보호구역, 예술과 식물의 조화, 거대한 야자수길, 브라질 고유식물 다양. 삼 위 쿠랄라 열대정원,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열대우림 속의 자리, 원주민 문화와 연결된 식물 스토리텔링. 이 위 에덴 프로젝트, 외계 행성을 연상케 하는 거대한 바이오돔, 열대우림 생태계와 지속가능성 교육. 일 위 가든스 바이 더 베이, 슈퍼트리, 플라워 돔, 클라우드 포레스트로 구성, SF 영화 같은 첨단 자연의